수리. 자, 이렇게 우리가 다시 이렇게 정리해 보자라면 이렇게 이 문제에 따라서 취업자와 실업자를 합쳐서 경제 활동 인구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표로 이렇게 나타낸 다음에 한번 해본 거야. 됐죠? 어느 학교에서 학생회장 선거에 출마한 두 후보 A, B를 지지하는 학생 수를 조사를 해봤대요. 해봤대. 후보 A를 지지하는 남학생과 여학생의 수의 비가 2A, 아니 2대 3. 또 역시 마찬가지예요. 나타내요. 이렇게. A, 남여라고 쓸까요? 이렇게 남여. 됐지? 그래서 여기 A 후보, B 후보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냐? 그럼 뭐라는 얘기야? A 후보를 지지하는 남학생과 여학생의 비가 몇 대 몇이다? 2대 3. 2A 3 또 써요. 이렇게. 또 똑같이 쓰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A 후보. 그 다음 B 후보 몇 대 몇? 4 대 얼마? 3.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B 후보를 지지하는 학생 수, B 후보를 지지하는 학생 수 뭐예요? 두 개 더한 게 B 후보를 지지하는 학생 수죠. 아니, B 후보를 지지하는 학생 수가 뭐야? B 후보를 지지하는 학생 수. B 후보를 지지하는 학생 수는 여기서 뭐라고 놔야 되냐 그러면? 얼마? 그게 몇 배래요? 2배. 됐죠? A 후보를 학생 수는 즉 5A는 얼마? 7B의 몇 배다? 2배다. 2배다. 됐어요? 이럴 때 조사에 참여한 남학생과 여학생의 비가 몇 대 몇이다? 몇 대 몇이다? M대. 즉 남학생 얼마야? 2A 플러스 얼마? 4B 대. 뭐를 갖다고 하는 거예요? 3A 플러스 얼마? 3B. 이거의 값은 얼마가 되겠느냐 이거야. 요거 간단히 한 다음에 그냥 집어넣으면 딱 없어져요. 해결됐어요? 됐습니까? 요거 5A는 얼마? 14A잖아. 그다음에 A 대신에 그러면 5분의 14B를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A 대신에 5분의 14B. 그러면 두 개 더하면 B로 나타내어지잖아. 그 다음 BB 약분돼서 간단하게 이렇게 나타내어지는 거예요. 됐어요? 됐죠? 더 있대요. X가 얘일 때, X가 얘일 때. 요놈, 니네들 누누이 얘기하지만 절대값 x제곱은, 아니, 루트 x제곱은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야. 항상 양수를 갖기 때문에 그래요. 알았죠? 그래서, 자, 플러스인지 마이너스만 조사하면 돼. X 플러스 2를 하면 얼마야? X 플러스 2를 하면 3 마이너스 루트 5잖아. 그죠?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니까 그냥 나오면 돼요. 됐어요? 얘는 2 마이너스 루트 5에서 2를 빼면 1 마이너스 루트 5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그래서 이렇게 붙여야 돼요. 됐습니까? 빼면 얼마야 답은? 루트 5는 더 얼마? 답은 얼마? 그냥 2가 되는 거예요. 됐죠? 1기압에서 물은 0도에서 얼어요. 0도 밑으로 떨어지면 얼기 시작하고 100도에서 우리는 끓어요. 끓는 점이라고 그래요. 얘를. 그 사이를 100등분한 온도 체계이고, 그러니까 1기압에서 물의 어는 점을 100도, 섭씨라는 건 그렇게 나타낸대요. 화씨 온도는 1기압에서 물의 어는 점을 32F, 그 다음 212F로 정해서 그 사이를 180등분한 거래. 180등분. 이걸 갖다 우리는 뭐라고 화씨 온도라고 한다. X를 화씨 온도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한다. 다음과 같은 관계식 1차가 성립한대요. 1차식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잠깐 해볼게요. X하고 Y의 관계식이 1차라고 했잖아. 그지? 그러면 0도일 때 화씨는 32라는 거야. 0,32. 됐죠? 그 다음 뭐일 때? 100일 때 얼마? 210이라는 뜻이야. 알았죠? 그러면 0,32와 뭐를 지나는 100,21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 얘기랑 똑같은 거야. 그럼 직선의 방정식은 뭐를 갖다 구해야 돼? 가장 먼저. 기울기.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 하잖아. 여기서 여기를 뺀 거분의 100분의 여기서 여기 빼면 200, 아, 180 됐죠? 180이야. 맞죠? 180이야. 여기서 여기 빼면, 여기서 여기 빼면. 따라서 얼마야? 100분의 180. 5분의 9. 됐죠? 5분의 9예요. 얘가 바로 기울기야. 기울기. 따라서 y는 5분의 9x 됐죠? Y절, X, 이게 y절편이잖아. 그냥 갖다 32 이렇게 쓰면 돼요. 따라서 얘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섭씨 온도를 화씨 온도로 바꾸는 공식이야. 진짜로 공식이야, 이거는. 화씨 온도로 바꾸는 공식이에요. 요거는. 됐죠? 얘다. 그러면 x에다 뭐를 집어넣어봐라? 20을 집어넣어봐라. 이런 뜻이야. x를 20을 집어넣어봐라. 얼마야? 20 집어넣으면? 얼마? 60 얼마? 8. 됐습니까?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됐죠? 이렇게 구하면 기호 해석하면 돼요. 얘의 소수 부분을 얘로 나타낸대. 그런데 여기는 이제 안 나왔네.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예를 들어. 1.2 하면 얘는 뭐가 된다는 뜻이야?
1.2의 소수 부분을 뜻하는 말이에요. 얼마야 얘는 그러면? 1 더하기 0.2잖아요. 그래서 이건 0.2예요. 알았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 한번 물어볼게. 그러면 여기서 이 문제랑 좀 다른 건데 내가 이렇게 썼어. 이렇게 썼어. 루트 5 이렇게 썼어. 그럼 얘는 뭐예요? 따라서 잘 들어야 돼. 소수 부분은 정수 부분을 빼는 거예요. 루트 5의 정수 부분이 얼마야? 2잖아. 2. 그러면 루트 5 마이너스 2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나타낸다. 소수 부분을 나타낸다. 이런 뜻이야. 됐죠? 됐죠? 그러면 얘랑 얘랑 소수 부분이 같대. 소수 부분이 같대요. 소수 부분이 야 100을 곱했는데도 소수 부분이 같으면 100을 곱했는데도 소수 부분이 같대요. 그러면 소수점 이하가 반복이 돼야 되는 순환소수여야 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았어요? 그러면 잘 봐. 왜 우리 간단하게 내가 그냥 요거만 써볼게. 1번 같은 경우 써볼게요. 이건 3이 반복되는 거야. 3. 그러면 얘의 소수 부분은 0.53의 순환소수야. 근데 100을 곱해버리면 소수 부분이 얼마야? 그냥 0.3의 순환소수가 되지. 됐어요? 자, 그럼 이제 금방 할 수 있어요. 답은 몇 번이야? 그냥 금방 할 수 있다. 몇 번? 100을 곱해서 두 칸을 당겨도 똑같대요. 소수 부분이. 몇 번? 자, 몇 번? 그렇지, 4번이죠. 4번. 4번이죠. 야, 이렇게 하는데도 모르면 어떡하냐. 이거는 왜냐면 17.91 91가 반복이 되는 거거든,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얘의 소수 부분은 요 부분이야, 요 부분. 근데 100을 갖다 곱해도 어때? 0.91 91 똑같잖아요, 이렇게. 이해 갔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이런 문제를 은근히 많이 모르더라고요, 이상하게. 얘 한번 풀어볼게요. 얘. 요거부터. 요거 이제 A는 모르니까 아직 얘를 풀어볼게요. 3x는 9보다 작다. x는 3보다 작다야. 됐죠? 여기까지. 수직선 반드시 그리기. 3보다 작다예요. 자, 이제 요까지만 그려. 쟤는 아직 뭔지 모르잖아. A보다 크거나 같대요. 잘 보세요. A보다 크거나 같대. 이렇게 요까지는 그려놔야 돼요. 이렇게. 됐지? 여기에 요 안에 정수가 두 개 들어가야 되는데, 두 개. 요 안에 정수가 두 개 들어가야 되는데, 잘 들어야 돼. 정수가 두 개 들어가야 돼요. 그럼 뭐하고 뭐가 있어야 돼, 수인아? 1하고 2가 여기에 있어야 돼요. 1하고 2가 여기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됐죠? 여기에 0 있으면 안 돼. 그럼 0은 요쪽에 이렇게 존재를 해야 돼요. 요까지 됐죠? 자, 이제 잘 봐, 여기서. 그럼 일단 A라는 놈은 뭐와 뭐 사이에 있어야 돼?
0과 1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건 뭐 바보가 아니면 눈에 다 보여요. 잘 들어야 돼요, 여기서 이제. A라는 놈은 1과 2 사이에 있어야 돼요. 요까지는 다 알아. 자, 그런데 봐봐. 여기다가 등호를 붙일 수 있는지를 이제 확인하기 시작할 거예요. 됐죠? 됐어요? 그럼 A가 2라고 해보세요. A가 2. 잘 봐. 지금 A가, X가 얘인데 A가 2라고 해보세요. 얘가 2. 얘가 2라고 해볼게요. 내가. 아니, 저 1. 0과 1. 왜 이래요? 자, 내가 얘를 0과 1 사이에 있어야 돼. 얘가 1이라고 해볼게요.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야. 그럼 요 조건을 만족하는지 보세요. 해요, 안 해요? A가 1이면, 자, 써볼게요. A가 1이야. 그러면 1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 두 개 만족해요, 안 해요? 만족하잖아요. 어? A가 1보다 작으면서도 1이 돼도 되네? 그래서 등호 붙이고요. 됐지? 됐지? 그럼 0이 돼도 되는지 볼게요. 0. 그럼 얘가 이제 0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그럼 두 개 돼요, 안 돼요? 이 조건 만족해야 안 해요? 만족해야 안 해요? 못 하잖아요. 왜냐하면 0, 1, 2 세 개가 돼버리잖아. 이렇게 되면. 따라서 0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0보다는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무슨 얘기 이해 가요? 됐어요? 됐죠? 아, 이거 못 풀었을 것 같은데, 이 문제. 아, 잠깐만, 숙제 안 냈지. 자, 50km 이내에 있는 다른 선박의 위치를 탐지할 수 있는 구조선이 바다 위를 순찰하고 있었대요. 순찰하고 있었대. 이 구조선이 오전 7시에 A섬 서쪽 170km 떨어진 지점을 지날 때 A섬 근처에서 어떤 선박이 실종되었다는 신고를 접수받고 즉시 A섬을 향해 시속 40km로 일정한 속도로 출동을 했대요. 출동을 했대. 구조선이 실종 선박을 최초로 탐지한 순간 실종 선박은 A섬에서 북쪽으로 30km 떨어져 있었다. 도대체 그때 시간은 어떻게 되겠냐? 자, 말은 엄청나게 어려운 것 같죠? 나도 이 상태로는 못 풀어요. 그럼 뭐를 나타내느냐? 우리가 좌표에다 찍는 거예요. 좌표 평면에다 그려보는 거야. 이 조건에 맞게. 알았죠? 좌표에다 찍는 거야. 알았냐? 자, 좌표평면 X축 Y축 그려보세요. 자, 이해갔죠? 여기서 섬에서 신고를 받고 얘가 쭉 왔어. 여기서 탐지가 된 거야. 50km, 반경 50km가 탐지가 되니까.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야? 40이죠. 이렇게 마이너스 40인 거야. 됐죠? 됐죠? 그럼 몇 킬로를 온 거야, 얘는? 몇 킬로를 온 거야? 130km로 온 거잖아. 130km. 시속 몇 킬로로? 40km로. 시속 40km로 130km로 온 거예요. 130km를. 몇 시간 걸린 거예요? 몇 시간 걸린 거예요?
그렇지. 4분의 40분의 130. 속력분의 거리가 시간이라고 그랬잖아. 그지? 얘예요. 자, 시간으로 바꾸면 얼마야? 3과 4분의 1이네. 3과 4분의 1이야. 3과 4분의 1 됐지? 형님아, 몇 시간 몇 분? 3시간. 자, 7시에 출발해서 3시간 15분 걸린 겁니다. 그러면 몇 시? 아, 더 이상 안 됩니다. 자, 볼게요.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그냥 뭐 하는 거야? 곱셈 공식 쓰면 되겠다. 그죠? 500을 x로 놓고, 그죠? X로 놓으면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얼마? 4x가 되겠네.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5니까 얼마? 플러스 얼마? 4 끝났네요. 얼마야? X 마이너스 얼마? 2의 제곱이죠. 이렇게. 됐어요? 즉, 300에서 2 빼면 얼마? 298이잖아. 290 맞아요? 확실해요? 자, 그러면 그게 뭐의 제곱이냐 이런 얘기네. 자연수 얘네가 얘 제곱, 그냥 298이구나. <laughs> 됐죠? 여기 나왔네. 됐죠? 그냥 n의 제곱이다. 자, 그 다음 보자. 얘가 모두 자연수가 돼야 된대요. 그러면 a라는 놈은 약분돼서 없어져야 되는 거잖아. 12하고 18이 얼마? 그냥 일단은 공약수. 됐죠? 그 다음 얘는 모두 자연수가 되려면 얘는 b는 얘네들의 뭐가 돼야 돼요? 배수가 돼야 돼요. 공배수. 그런데 자, 자연수가 되도록 하면 b의 값 중 가장 작은 수. 얘는 그러니까 뭐야? 최소 공배수. 가장 큰 거니까 얘는 얼마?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는 뜻이에요. 12와 18의 최대 공약수는 얼마? 6. 그렇죠. 6. 얘하고 얘 최소 공배수는 얼마? 그렇죠. 36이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얼마? 42. 자, 보자. 전체 문항수가 30개. 이게 바로 수능 똑같은 거예요. 모의고사 너희들. 문항 배점이 2, 3, 4점이래요. 자, 시험에서 어느 학생이 8개를 틀려서 71점을 맞았대요. 71점을 맞았대요. 마친 3점 문항의 개수가 마친 4점 문항의 개수보다 3개 더 많다고 할 때 이 학생이 마친 3점 문항의 개수를 갖다 구해봐라. 이건 쉬워요. 자, 2점짜리 그냥 쓰세요. 2점짜리, 3점짜리, 4점짜리가 있어. 나는 얘를 X개를 맞았어. 얘를 Y개, 얘를 Z개를 맞았어. 알았냐? 알았죠? 8개를 틀렸잖아, 니마. 몇 개 맞은 거야? 더하면 22개 됐죠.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2 없는 거다 아무도. 있어요?
8개를 틀렸으면 22개 맞은 거잖아요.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 2점짜리 X가 맞으니까 점수가 요만큼이고 얘는 얼마? 요만큼이고 얘는 요만큼일 거 아니에요. 됐죠? 여기까지. 얘가 얼마다? 얘가 70 얼마? 1점이다. 됐죠? 근데 여기 뭐라고 써? 3점 문항에 맞은 개수 Y가 Z 플러스 얼마다? 얼마? 3이다. 됐죠? Y 대신에 얘 집어넣으면 X하고 Z에 관한 그냥 연립방정식 나오잖아요. 됐어요? B가 나왔네요. B 한번 해볼까? 희망, 사랑, 남녀 학생 수의 B. 이것도 이제 이렇게 만드세요. 꼭 이렇게. 희망, 남녀. 또 이렇게 표 만들어. 이렇게 안 헷갈리게. 남녀. 그 다음 뭐 희망, 희망, 그 다음 얼마? 사랑고등학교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자, 희망고등학교는 얼마? 6대, 6A 대 5A 이렇게 놓고요. 됐죠? 사랑 얼마? 2B 대 얼마? 3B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됐죠? 두 고등학교 전체 남학생 수, 전체 남학생 수는 뭐야? 6A 플러스 2B. 됐죠? 6A 플러스 2B 이렇게 써놓으면 돼요. 요게 전체 남학생 수. 됐죠? 됐어요? 그 다음 전체 여학생 수 B 얼마? 5A 플러스 얼마? 3B. 얘가 몇 대 몇? 4대 5. 됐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그럼 A와 B의 관계가 나타내어지겠다. 됐죠? 여기까지 됐다. 이때 전체 학생 수의 B는, 전체 학생 수의 B는 희망고등학교 전체, 사랑고등학교의 전체 학생 수의 B는 어떻게 되겠느냐. 됐죠? 즉 이거 대 이거를 갖다 구하라는 거예요. 11A 대 얼마? 5B. 얘가 몇 대 몇이냐 이런 뜻인 거야. 쉽게 얘기하면 전체 학생 수의 B. 됐죠? 그러면 얘를 A와 B에 관해서 나타낸 다음에 대입하면 바로 풀리겠지. 그지? 됐어요? 자, 봐요. 4점짜리에도 3점 같은 4점이에요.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laughs> 표만 만들면 해결될 테니까. 풀었지, 그지? 이미 좋아요. 얘는 뭐와 같다? 절대값 얼마? A 플러스 2. 그죠? 얘는 절대값 얼마? A 마이너스. 자, 이런 문제 나오면 이렇게 하세요. 머릿속에 딱 다 생각할 거 없어. 숫자만 생각해, 머릿속에. 뭐 생각할래? 0. 그럼 플러스니까 그냥 A 플러스 2가 나오면 돼요. 마이너스네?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돼요. 이렇게. 근데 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요거 계산하라는 뜻이에요. 됐어요? 따라서 2A 마이너스 1. 됐습니까? 자, 어느 도시에 또 역시 표 만들자. 표. 우리 리미가 기다리고 있네. 저 인간 우리는 버티면 해준다. 뭐 이렇게. 값을 이렇게 A, B 쓰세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렇게 써.
갑과 을의 비가 A는 몇 대면? 3대 1. 3A, B, A. 3대 1. 됐지? B 얼마? 3대 5. 3B 얼마? 5B. 됐죠? 이렇게. 됐냐? 이렇게 됐어요. 자, A 학교와 B 학교의 학생들의 투표자 수의 비가 5대 4래요. A 학교의 투표자 수의 비. A 학교는 투표자 수가 몇 명이야? 4A. 4A. 그 다음 뭐? 8B. 됐죠? 4A 대 8B가 몇 대면? 5대 4. 5대 4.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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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여기까지 됐죠? 그럼 여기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뭔가 봐. A, B 두 학교를 합한 전체 투표자 수는, 전체 투표자 수가 얼마야? 4A 플러스 얼마? 8B죠? 얘야, 그지? 얘가 전체 투표자 수야, 전체. 이거에 대한 갑이 얻은 투표수는 요만큼이잖아요. 요만큼, 그죠? 이거에 이거분의 얼마? 3A 플러스 3B. 아이고. 이거 대 이걸 갖다 구하라는 얘기야. 이거분의 얼마? 이거분의 얼마? 얼마? A 플러스 얼마? 5B. 근데 얘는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이건 신경 안 써도 되는 겁니다. 즉, 이거 대 이거의 값을 구하라는 거야. 여기 나왔잖아. 그런데 여기, 그지? A는, 요것도 이제 구하면 돼요. 요거. 내항역과 외항역은 같다. 이렇게 해서. 그죠? 이해 가요, 뭔 얘기인지? A는 뭐랑 같아, A는? 얼마? 4, 4, 16A는 5, 8, 40B랑 이렇게 같은 거잖아요. 이렇게. A는 뭐랑 같아, A는? 얼마? 16분의 40B. 얼마에 약분하면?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끝나는 거예요. 2분의 5. 그지? 이렇게 대입하면 끝나는 겁니다. 해결됐어요? 자, B 나오는 건 이렇게 표만 만들면 다 맞아요. 4점 그냥 공짜로 맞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